누가 죄인인가? 아침에 눈을 뜨니 창살이 보인다. 오늘은 창살의 안인가 바깥인가. 한 강물을 가른 것 같아 구분이 어렵지만 별 의미도 없는 것을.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무기로 더 많은 생각과 느낌과 눈빛으로 스스로를 죽이고 서로를 더 많이 죽이고 수시로 내리꽂히는 마음의 창살에 아프다. 눈을 감으면 창살 밖에서 나는 더욱 고통스러운 죄인이 된다. 광안리 바닷가에서 태양은 물밑걸음 한창 바쁘고 나는 광안리 바닷가에 서 있었지. 사람들은 씩씩하게 달려갔어. 팔팔거리는 숨소리를 내며 곁에는 바다 한가운데 방금 베어내온 듯 푸른 피 뚝뚝 흘리는 미역줄기. 내 주먹보다 조금 큰 파도 여러 개 삼키고 나온 물고기들 사이로 분주한 틈 나는 하얀 조개 껍질이 탐이 나서 바다 끝자락 한없이 밟으며 걸어갔었지. 십몇 년 전 오늘 나는 아직도 그 길 돌아오지 못하고 로즈 모텔 지나서 망설이고 있네.
불감증. 하루가 간다는 것이 아무렇지 않은 날, 피는 꽃 지는 모양이 아무렇지 않은 날, 비를 맞으면 안 되는 것이 아무렇지 않은 날, 강물에 죽은 물고기 내려오고 수돗물 못 먹는 것, 사과 껍질 못 먹는 것이 참 신기하게도 아무렇지 않은 날, 어린 날 보았던 수많은 별 영 보이지 않아도 참 신기하게도 아무렇지도 않은 날. 봄비 내리던 어느 날, 우산을 받았는데도 젖어 들었다. 무언가 차올라 가슴으로 터져나올 것만 같았다. 참지 마. 누군가 소리를 질렀다. 산기를 느낀 봄이 몸을 비틀고 있었다. 그 언덕, 이젠 눈 쌓일 때도 되었건만 바람이 자주 불던 언덕을 기억해. 뽀드득 뽀드득 지난 날들 밟혀도 이젠 아프지 않을 만도 한데 밤이면 눈 뜨는 그 언덕, 라일락 내음 살 속에 스미던 아카시아 내음 뼈 속에 스미던 사계절의 이름으로 모두 아픈 바람이 자주 불던 그 언덕을 기억해. 그래도 가끔씩은 내가 전에 말한 적 있지. 너무 욕심내지 말라고. 우리는 잠시 땅을 딛고 서 있을 뿐인걸. 그 대신 하늘을 마음껏 가지자고. 그리고 마음 흐드러지게 살자며 내가 전에 웃은 적 있지. 그래도 가끔씩은 마음이 아픈 너와 나.